하나, 우리 어디 갈 거야?
까까.
오늘 뭐 탈 거야?
삐삐. 뿌뿌.
호흡 곤란이 일어날 때도 있고 좀 무한 신뢰를 하면서 먹고 있습니다.
칙칙폭폭.
네.
자, 칙칙폭폭 빡.
칙칙폭폭.
빠.
사람들은 좋아해.
감사합니다.
화장실 갈 사람. 어. 갈았지.
돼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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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가 줄게, 잠깐만. 이거 녹여줄게, 이모가. 아차, 아차.
문지한 다치.
쟤 돼지 아니지?
응.
자, 칙칙폭폭.
돼지 누구야? 돼지 누구야?
응.
있네요. <laughs> 자. <laughs> 괜찮아? <laughs> 초코가 묻었네.
이런 것도 처음 타보나?
지안아.
네.
지안아, 우리 뭐 타지 오늘? 치치.
퍽퍽. 퍽.
까까.
이거 안 나와?
까까. 엄마.
열차가 곧 출발하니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차림번 삼 번 열차는 열두 시 오십
좋다, 그치?
응. 오, 깔끔하네.
퍼센트가 있네.
충전됐어.
아니, 아니. 이 집게 안 열려.
추억의 쫄병스낵.
그리고 원래 덜 들어가고 진짜 맛있어.
알아.
원별. 별 들어가는 게 진짜 맛있지. 오늘 바른 립 조합은 이렇게.
또 먹어야 돼?
밥 엄청 많은데?
오늘 로즈데이야?
맞아.
Oh my god.
그렇더라고.
제가 바른 오늘 립은 네이처 립 파울이고요.
오늘 동생 눈 섀도우 펄 되게 예쁘죠? 눈 떠보실래요?
이런 거예요.
또 꺼냈어요. 동생 가방 지금 도라에몽입니다.
계란 사야 되는 거 같아.
마지막 역인 익산역에 도착합니다.
사왔다.
미리
내리면서 먹어야겠다.
갑시다.
안녕히
내릴 준비.
We will soon be arriving at Iksan Station.
걔네 인사해 여기. 안녕하세요.
안녕해.
안녕. 호이. 안 하네.
마리짱.
바꿔.
음! 맛있어. 떡 너무 맛있다.
그냥 찌찌뽀뽀.
마리짱 떡볶이.
맛있네.
어, 떡이 진짜 쫄깃쫄깃. 동생은 거의 지금 혼자 추억 여행하고 있어요. 소풍 왔나 봐요. 뿌셔뿌셔를.
진짜 맛있어.
출발합니다.
싫어? 서 있는데.
뻘.
여러분, 코스트코에서 제가 잘 쓰는 픽앤킹 마스크팩 두 통에 만 구천구백구십 원 해서 제가 가족들 영업했어요. 완전 이득.
마마, 마마.
이모가 해줄까? 이모가? 이모가 해줄게요. 자, 봐봐. 이모 하는 거 봐봐. 뿌이!
안녕.
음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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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 지연이 봐봐요.
가.
음. 으아. 엥?
안녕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대전에서 볼일을 보고 집에 잘 도착을 했고요. 아까 성심당에서까지 촬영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배터리가 나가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지금 집에 왔는데 제가 대전에서 별거 한 건 없고 어, 영상에서 못 담았지만 지하상가에서 귀걸이를 좀 사왔습니다. 많이는 아니고요. 세 개 정도 사왔어요. 그래서 오늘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요렇게 세 가지 귀걸이를 사왔는데요. 사고 보니까 디자인이 너무 다 비슷한 거예요. <laughs> 이제 알았어. 원래는 연보라색, 빨간색 막 요런 것들을 담았었는데 막상 담고 나서 보니까 그렇게 좀 포인트가 되는 것들은 오래오래 또 여러 가지 옷에 매치할 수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귀걸이를 구매를 해왔습니다. 첫 번째로는 요렇게 생긴 귀걸이에요. 베이스는 골드 색상의 귀걸이에요. 근데 여기, 여기에 똑같은 큐빅이 들어가 있고 밑에 또 똑같은 큐빅 들어가 있어서 요렇게 생긴 귀걸이입니다.
제가 되게 화려하고 좀 샤랄라한 귀걸이들을 좋아해요. 그래서 다 또 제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귀걸이는 이렇게 생긴 귀걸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여기 동그란 거 똑같이 들어있고 여긴 이제 진주, 진주 귀걸이, 여긴 큐빅이 들어있고요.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생긴 귀걸이입니다. 베이스는 골드 색상의 귀걸이인데 어, 보시면 앞에 큐빅들이 되게 화이트한 색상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너무 또 골드 골드한 귀걸이는 아닌 것 같아서 이런 차분하고 블링블링한 <laughs> 귀걸이를 구매를 해왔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생긴 귀걸이를 가지고 왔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언밸런스하게 모양이 잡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 중에서 어, 진주 귀걸이들이랑 매치하면은 좀 더 예뻐 보이는 옷들을 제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귀걸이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중요한 자리나 뭔가 좀 꾸몄다 싶을 때는 거의 다 진주 귀걸이를 좀 많이 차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도 진주 귀걸이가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간 이런 귀걸이를 가지고 왔습니다. 너무 예쁘겠죠? 음. 이렇게 귀걸이를 가지고 왔고 어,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진짜 꼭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이제 아무래도 제가 뷰티나 브이로그 영상들을 현재는 많이 올리고 있다 보니까 남성분들도 많이 봐주시긴 하지만 거의 아마 대부분이 여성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우리 여자들은 한 달에 한 번씩 마법에 걸리잖아요. 대자연의 날이라고도 하는데 생리통이 심하신 분들도 분명 있으실 거란 말이죠. 저처럼. 그래서 생리통이 빠르게 좀 완화되는 좋은 약을 제가 알게 돼서 여러분들한테도 좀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여자친구 있으신 남성분들께서도 어, 여자친구분이 생리통이 좀 심하다 하는 날에는 이 약을 추천을 좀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말이 우선 너무 길었는데 제가 생리통이 정말 심해요. 정말 심해서 호흡 곤란이 일어날 때도 있고 <laughs> 이렇게 말하면 너무 너무 정말 어, 심각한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정말 심해요. 그리고 손발이 차가워지고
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골반 쪽이 꽉 막힌 듯한 느낌으로 아플 때도 있고 붓기도 되게 잘 부어요. 그 날이 되면. 그리고 정말 너무너무 심할 때, 몸 관리가 좀 잘 안 됐을 때는, 너무 심할 때는 막 위아래로 쏟기도 해요.
그 정도로 생리통이 좀 심한 편이라서 서치를 좀 했죠. 검색을 좀 했는데 이지앤이브라는 약이 있어요. 그 이지앤이브가 좀 좋다고 얘기를 들었어서 그것도 정말 저한테 좋은 효과를 봤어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좀 몸살 기운이 있어서 약국을 갔는데 거기 약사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시는 약이 있었는데 그거 먹고 나니까 온몸의 통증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. 정말 빠르게. 그래서 아, 이거 너무 좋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예전에 남자친구가 제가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약사들이 추천해주는 어, 증상에 따른 생리통 약 추천? 뭐 그런 영상들을 저를 한번 태그를 해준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 어, 약사분들께서 너무 좋다고 추천해주시던 약이 제가 먹어서 나았던 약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믿고 요 근래 음, 두어 달 정도를 계속 이 약을 구매해서 먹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지앤이브 평상시에 먹던 약보다 더 효과가 빠르게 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무한 신뢰를 하면서 먹고 있습니다. 그 약이 바로 이 탁센이라는 약이에요. 편두통, 치통, 근육통, 허리통증, 염좌, 타박상, 생리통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제가 요즘 생리통 전조 증상이 몸살 기운이에요. 머리도 좀 아프고 열도 좀 나고 어깨랑 모든 관절이 되게 성장통 느끼듯이 좀 아파요. 그래서 생리통일 때 먹는 것보다 생리가 시작되기 하루 이틀, 삼 일을 나눠서 심하지 않더라도 꾸준히 하나씩 먹어놓는 게 오히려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이 딱 제가 생리하기 일주일 전이에요. 그래서 오늘 돌아다니는데도 조금 몸 컨디션이 좋지 않았는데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약을 추천을 끝으로 카메라를 끄고 저는 오늘 이거를 먹고 잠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더 좋은 이야기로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킹스베리 되도록 할게요. 안녕!